구원받은 성도들은 항상 우리가 좋은 길, 꽃길을 걸어가는 게 아니라고 하는 말씀이에요. 이제 성화의 과정을 밟아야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은 자녀 키울 때 그렇게 안 키웁니까? 자녀가 아침에 일어나기 싫대요. 잡아서 이불 제껴버리고 깨워서 세수시키고 학교 보내지 않습니까? 왜 그렇게 하는 겁니까? 이 세상을 능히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실력자들로 키우기 위해서 자녀들 그렇게 키우는 거 아니에요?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. 때로는 힘든 일도 만나고 마귀에게 시험도 당하도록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. 우리를 잘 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넓은 마음인 것입니다.